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. 이 찬송은 예수 믿는 사람들, 특히 어린아이들이 가장 오랫동안 애창해온 성, 이 찬송가 중에 하나죠. 천팔백 년대에 애나 비 워너라고 하는 분이 이 가사를 썼는데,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우리가 사랑을 받는 관계라는 것을 부드럽게 확인시켜주는 구절입니다. 누군가 어느 가정을 위해서 장식판을 하나 선물했는데, 거기에는 이 단순한 가사의 그 앞뒤를 뒤집어서 또 다른 의미로 바꾸는 글이 있었어요. 거기에 쓴 글을 보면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심 내가 사랑하네, 이렇게 거꾸로 써놨습니다. 그래서 주님과 우리의 관계를 좀 다른 각도에서 볼 수 있게 해줍니다. 예수님이 우리를 알고 계신다는 것이에요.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양을 사랑하고 있는, 양을 사랑하고 또 아는 것으로 진짜 목자인지 가짜 목자인지 알 수 있다는 겁니다. 목자는 자기 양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돌보아주는 방법을 개발하기도 하고 또 자기 양에 대해서 아주 잘 압니다. 그 당시 예수님이 그의 제자들에게 나는 선한 목자라. 나는 내 양을 알고 내 양도 나를 아는 것이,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. 이렇게 말씀하신 것도 별로 놀라운 일은 아닙니다. 주님이 우리를 알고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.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가 구하기 전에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를 위한 그 예수님의 뜻을 신뢰할 수 있고 또 돌아보아 주시겠다는 주님의 그 약속을 우리는 믿고 안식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삶에서 많은 부침을 겪어 있겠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여러분 안식하시기 바랍니다. 주님 안에서 쉬십시오. 주님은 여러분을 안고 계십니다. 여러분의 마음의 목자께서 여러분을 잘 아시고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십니다.
주님은 우리를 다정하게 사랑하고 돌봐주시니 감사드립니다. 우리 삶의 모든 면에서 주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계속 주 앞에 다가가십시다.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? 아멘.